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그늘에 숨어 온라인을 통해 활동하던 이단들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끝나자 기다렸다는 듯 포교에 나서는 가운데 국내에 거주하는 이주민들도 포교 대상이 되고 있어 갓플리징 교회가 이단 대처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갓플리징 교회는 광주시 광산구 월곡동에 위치해 있고 전체 주민의 십오 퍼센트인 칠천육백 명의 외국인이 거주해 흔히 고려인 마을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갓플리징 교회는 주일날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주민 종합지원센터라든지 또 새로운 고려인 국제학교라든지 또 무료 진료 사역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외국인들에게 효과적으로 선교할 수 있는 활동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갓플리징교회 전득안 목사는 이단들이 이 지역에서 포교 활동을 활발히 하고 있고 성도들과도 접촉했다며 삼 주간 주일 예배를 이단 대처 특강으로 진행했습니다.
이 지역에 있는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전도 활동이나 포교 활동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 성도님들 중에서도 몇 분이 그런 이야기를 저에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한국인들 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에게도 이것이 문제가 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돼서 저희 교회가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대처해야 되겠다.
강사로 나선 광주 이단 상담소 이문기 소장은 이단 사이비 단체들은 도움을 가장해 외국인들에게 쉽게 접근해 유인한다며 신천지와 하나님의 교회, 구원파 등 이단 사이비의 교리와 포교 방법을 소개하고 미혹에 조심하길 당부했습니다. 갓플리징교회 전 목사는 성도들이 복음 앞에 바로 서서 선교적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도움을 받는 외국인 교회가 아니라 외국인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성경 공부하고 그리고 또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한국 땅에 들어와 있는 이백삼십만 명 이상의 많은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들에게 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선교적인 교회가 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다라는 생각으로 교회 사역을 하고 있고 서로 돕고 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전남노회 교회학교 중고등부연합회가 교사 영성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특강에 나선 징검다리 선교회 대표 이무현 목사는 다음 세대 이해하기란 주제로 강의하며 실제적인 반운영과 관계 맺음에 대해 전했습니다. 임 목사는 교사는 제자들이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도록 최선을 다해야 한다며 천국의 소망을 품어주는 교사가 되는 것이 은혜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교사 영성 세미나는 십 대지기 선교회 대표 박현동 목사가 강사로 나서 신앙사역 프로그램을 주제로 오는 유월 이십칠일 월광교회에서 열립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전남노회가 백삼십사 회 이 차 정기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개회예배는 노회장 조성현 장로의 인도로 부노회장 최효수 장로의 기도, 부서기 김의신 목사의 성경봉독, 전 노회장 조원선 목사의 아사의 마음이란 제목의 설교, 회계 김재원 장로의 봉헌기도, 전 노회장 김효수 목사의 축도로 진행됐습니다. 정기회에 참석한 사백사십칠 명의 회원들은 안건 처리와 함께 스물여덟 명의 백팔 회기 총회 총대를 선출했습니다. 전남노회는 앞서 지난 십칠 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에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진 피해 구호금으로 일억 이천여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이월 십일부터 사월 십삼일까지 팔십여 교회가 참여해 모금운동을 펼쳤고 일부 교회는 고난주간에 금식기도를 하면서 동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남노회 여전도회 연합회가 광주 씨비에스를 방문해 선교 후원금을 전달하고 방송선교 사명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회장 김명희 권사는 어려운 시기에 복음을 효율적으로 전파하는 방송선교를 위해 복음이 끊임없이 전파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후원금을 전달했다며 선교, 교육, 봉사의 삼 대 사업에도 최선을 다하는 여전도회 연합회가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목포노회는 새역사 칠십 년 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하소서란 주제로 백이십오 회 정기회를 열고 신임 노회장의 신안지도중앙교회 정경용 목사를 선출했습니다. 개회예배에서 교단 총회장 제주 성내교회 강연홍 목사는 요셉의 위대함의 근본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대로 맡겼기에 위대한 인물이 됐던 것이라며 요셉의 신앙을 본받아 서로 용서하고 안을 때 한국 교회가 하나 되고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설교했습니다. 백이십사 회기 노회장 박의배 목사의 이임식에 이어 신임 노회장으로 선출된 신안 지도중앙교회 정경용 목사 취임식이 진행됐습니다.
노회원 여러분들께 간곡하게 기도와 적극적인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저도 기도하면서 최선을 다해 모르는 것은 선배와 동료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께 묻고 도움을 받으며 저에게 맡겨주신 노회장직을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회장에는 생명신의교회 백은경 목사, 산정교회 서철민 장로, 회계에는 용당 장로교회 이권춘 장로, 서기에는 성림교회 김경종 목사가 선출됐습니다.
목포 한일교회가 설립 삼십오 주년을 맞아 최복남 목사를 원로 목사로 추대하고 최종훈 목사 위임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감사예배에서 목포 새한교회 박수현 목사는 제사장에게 거룩한 옷을 입으라고 하는 것은 항상 긴장하고 조심하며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듯 성도들을 사랑하고 보살피라는 것이라며 성도들도 목회자를 함부로 대하거나 멸시해서는 안 되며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입어야 할 옷이라고 설교했습니다. 최종훈 목사 위임 예식에서는 위임 서약과 위임패 전달식이 진행됐습니다. 최종훈 위임 목사는 취임사를 통해 선배 목사님들의 교훈과 가르침을 잘 받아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노회를 아름답게 섬기겠다고 밝혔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코로나 삼 년 동안 무너진 제단을 이제는 일으켜 세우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복된 사역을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하겠습니다. 그리고 노회 귀한 선배 목사님들의 교훈과 또 가르침을 잘 받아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노회를 아름답게 섬기겠습니다.
이어서 최복남 원로 목사 추대식이 진행됐습니다. 목포 영락교회가 삼십팔 년 동안 시무한 송귀옥 목사를 원로 목사로 추대하고 순회 선교사 파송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 임시당회장 목포 주안교회 모상련 목사는 이후의 삶을 어떻게 살까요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 갈렙은 나이가 많았어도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 장수하고 땅을 기업으로 받는 축복을 누렸다며 우리 모두 은퇴 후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해 축복이 임하는 삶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원로 목사 추대식이 진행됐습니다. 송귀옥 원로 목사는 다시 열방을 향해서 가기 위해 마음을 합하게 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부족한 종을 원로 목사로 추대해 주신 것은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은혜라며 목포 영락교회를 빛내기 위해 다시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목포 북교동교회가 부활의 기쁨을 이웃과 함께란 표어로 이십 회 이웃사랑 쌀나눔과 이십삼 회 이웃사랑 떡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쌀나눔 행사는 교회 전도부팀과 목포시 목원동 등 교회 주변 동사무소 대표들이 모여 행정기관에서 선별한 불우이웃과 소외계층, 독거 어르신들에게 오백 포의 쌀을 전달했습니다. 앞서 지난 십육 일 열린 떡나눔 행사는 남녀 여덟 개 전도팀이 오천 세대를 방문해 떡을 나누며 부활의 기쁨을 전했습니다.
교회가 지역사회와 함께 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보여주고 있고, 또 모든 문제의 종결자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해드림으로 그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 녹아들어올 수 있도록 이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올해로 쌀나눔 이십 회, 떡나눔 이십삼 회째를 진행하고 있는 목포 북교동교회는 추수감사절과 부활절을 통해 일 년에 두 차례 오백 세대의 쌀을 나누고 오천 세대의 떡을 전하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목포 양동교회는 장로 안수집사, 권사 임직과 명예 은퇴권사 추대 등 임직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감사예배에서 용당 장로교회 심혜석 목사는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라는 제목의 설교를 통해 착하고 충성된 종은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주인을 신뢰하며 헌신하는 종이라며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이 세상 끝날에 주인의 잔치에 다 초대받고 참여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자고 전했습니다. 이어 임직자들의 서약과 임직패 증정, 담임 목사의 추대사와 감사패 증정 등 임직 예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임직식에서 목포 양동교회는 세 명의 장로와 일곱 명의 안수집사, 일곱 명의 권사 임직, 열세 명의 명예권사와 은퇴권사를 추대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CBS 주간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